1951년 잉글랜드 북부 노섬벌랜드에서 태어난 스팅의 본명은 고든 매튜 토마스 썸너입니다. 그가 스팅이란 예명을 갖게 된건 젊은 시절 즐겨 입던 옷 때문인데요. 검은색과 노란색 줄무늬 스웨터를 입은 모습이 마치 벌처럼 보인다고 해서 벌이 쏜다는 뜻의 스팅이라 불리게 됐죠. 지금의 데스타가 되기까지 스팅의 인생은 변화무쌍했습니다. 버스 차장, 건설 노동자, 국세청 직원, 초등학교 교사까지 젊은 시절 스팅은 다양한 분야의 직업을 전전했죠. 그래도 음악은 늘 그의 곁에 있었습니다. 주말마다 여러 재즈밴드와 어울리며 베이스를 연주하고 떠오르는 영감을 꾸준히 악보에 옮겼습니다. 스팅의 영화 음악 중에서는 라스베가스를 떠나며의 엔젤 n 이즈를 떠올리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재즈 역사에서도 빼놓을 수 없는 레퍼토리인데요. 스팅의 허스키 보이스와 끈적한 재즈 멜로디가 환상의 조화를 이뤘습니다. 라스베이스의의깊푸푸 밤에 취하하만만드매혹혹적인이이스스스베스를 떠나며에서 느껴보시죠. 가족도 일도 모두 잃은 알코올 중독자 벤. 그는 죽는 순간까지 술을 마실 작정으로 찾은 라스베이거스에서 한 여인을 만납니다. That was a red light. I w a l k You s t o p You sorry? Yeah. Good. That is, uh, if you'll come to my room for one hour, I will give you 500 d o l l a r s You're pretty drunk. Not really. 강렬한 첫 만남 이후 다시 마주친 그녀에게 무작정 함께 있어 달라 졸라댔지요. I'm, I'm Sarah. Sarah. With an H. With an E. S E R A. Sarah. 벤은 e. -E Sarah. 세라를 처음 본 순간부터 눈을 떼지 못했습니다. Just s 누굴 연민하거나 동정할 처지가 아닌데 짧은 쾌락만 즐기고 총총 사라지는 남자들에게 그녀도 지쳐 있었나 봅니다. You c a Ask me to stop drinking. Do you understand? I do. I really do. 시간은 잠시뿐. What? What? No! 술에 찌들 때로 찌든 벤은 깨어 있는 내내 난동을 피웁니다. 그럴 때마다 참아주고 안아주고 달래주는 건 세라의 몫이었죠. 하지만 벤의 중독 증상이 점점 악화되자 견디다 못한 세라는 둘 사이의 금기를 깨뜨립니다. 그의 삶에 간섭하는 건곧 이별을 의미했습니다. 혼자가 된세라는 벤을 향한 그리움에 방황합니다. 다시 만났을 때 그는 이미 죽음을 앞두고 있었습니다. i l see you. You, my angel. I'm right here. I'm right here. <laughs> 절망의 끝에서 만나 사랑을 믿게 해준 나의 천사. 그녀가 곁에 있는 한 벤의 마지막 길이 조금은 덜 외로울 것 같습니다. Have you ever had the That the world's gone and left you behind. Have you ever had the feeling that you're that close to losing your mind? You look around each corner, hoping that she's there. You try to play it cool pretend that you don't care but it doesn't do a bit of good you got to see till you find Me. Pardon me, but I got to run. The facts uncovered the bleed clear. Got to find who's now. Why my angel eyes ain't here? Tell me why my angel eyes ain't here? Ask him why my angel eyes ain't here. Excuse me while I so.